여기 도로 하천, 제가 처음 촬영 시작했던 곳에, 곳입니다. 이렇게 해서 올라왔습니다. 뭐 자연인 토지하기 좋고요, 농전부 만들기 좋고 가실나무 심기 좋습니다.
소백산 자락에 앉아서 바람과 얘기하며 하루를 열어. 잎사귀의 속삭임이 나를 감싸네. 여기서 나는 자유를 느껴. 계곡물 한 모금 커피 한 잔, 흙 묻힌 손으로 작은 행복을 담아. 여기가 좋아, 산이 좋아, 자연인으로 살래 내 삶의 무대. 도시에선 볼 수 없던 밤하늘 별빛 은하수가 쏟아지는 고요한 밤. 새벽에는 새소리가 알람이라네. 이 순간의 평화가 내는 노래. 계곡물 한 모금 커피 한 잔, 흙 묻힌 손으로 작은 행복을 담아. 여기가 좋아, 산이 좋아, 자연인으로 살래 내 삶의 무대. 눈이 부신 초록 풍경 속에 땅 위에 발을 내려놓아요. 어제의 시간은 지나고 오늘의 빛깔을 새로 채워가요. oh, 계곡물 한 모금 커피 한 잔, 흙 묻힌 손으로 작은 행복을 담아.
안녕하세요. 여러분이 계신 곳이 현장입니다. 현장 부동산 티비 공인중개사 유권입니다.
여기가 좋아, 산이 좋아, 자연인으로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충북 단양군 영춘면 동대리에 위치한 토지 매매입니다. 영상 후반부에 공개되는 금액 확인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지금 본토지, 여기가 본토지입니다. 그 앞에 있는데요. 자연환경 보존지역이고요. 그리고 삼천이백칠십구 제곱미터 구백구십일 평형입니다. 삼천이백칠십구 제곱미터 구백구십일 평형입니다. 자, 여기 토지인데요. 제가 지금 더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국어 하천 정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비가 오거나 이럴 때는, 어, 물이 흐르고요. 평소에는 또 마를 때는 건천입니다. 그래도 정비가 잘 돼 있기 때문에요. 뭐 지내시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옆면에서 지금 있는데요. 아, 이렇게 구거 정비가 잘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험하지도 않고요. 지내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구거 정비가 본토지 바라보는 방에서 우측면에 있고요. 자, 도로 정비도 잘 돼 있습니다. 아주 아주 외, 그 외딴 곳에 있지만 아주 잘 돼 있고요. 자연인 토지로 딱 좋습니다. 자연인 토지 또는 농사짓기, 농전부 만들기, 그리고 가수나무 농사짓기 아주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바로 본토지 앞에도 이런 식으로 구거 정, 하천 정비가 되어 있고요. 주변 일대가 국유지 임야이기 때문에 여러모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주변 임야가 국유지이기 때문에 여러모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아래쪽 경계면에 한번 다시 가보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도로 정비가 잘 돼 있고요. 이 길 따라가면 동대리 마을이 한 차량으로 한 일, 이 분 내려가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편의시설도 다 갖춰져 있고요. 영춘 면소재지랑 뭐 한 오 분에서 오 분 거리면 충분히 갑니다. 자, 지금 아, 여기가 본토지입니다. 여기 이렇게 좀 경사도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올라가서는 조금 덜한 편이니까요. 여기다 농막 하나 짓고 농사 짓기도 좋고요. 아니면 가수나무 심기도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사과나무, 호두나무, 이렇게 감나무 이런 경, 가실수 심기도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진입해 보겠습니다. 자, 진입 전에 하천 정비 잘 돼 있고요. 어, 마을 상수도가 예전에 그 마을 상수도가 저 위에서 받아서 마셨던 상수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결 자체는 가능하다고 땅 주인께서 얘기하십니다. 참고하세요. 그리고 국유지가 주변에 임야가 붙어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가수농사 짓기 좋은 것 같고요. 농전부 만들기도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쪽으로. 자, 이쪽 면 좀, 이쪽 면이 평, 평탄합니다. 도로가 있고 이쪽 면이 평탄합니다. 여기에 농막 농기가 좋을 것 같고요. 자, 예전에 밭으로 사용하셨는데 농사를 안 지으셔가지고 지금은 묵어 있습니다. 그전에는 어, 농사를 지으셨습니다. 자, 길 따라 보면 이쪽 면이 좀 더 평탄합니다. 출입구, 출입로가 경사도가 좀 있고요. 뒤로 올라갈수록 좀 더 평탄한. 자, 자, 요 뒷면으로 본토지가 더 있고 주변이 국유지기 때문에 지내시기 좋고, 자, 여기 도로 하천, 제가 처음 촬영 시작했던 곳, 곳입니다. 이렇게 해서 올라왔습니다. 뭐 자연인 토지하기 좋고요, 농전부 만들기 좋고 가실나무 심기 좋습니다. 싼 토지니까 여러모로 이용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부담 없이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